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기름만 넣고 바로 타시면 되는 가성비 좋고 옵션까지 좋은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말할 것 하나 필요 없는 가성비 끝판왕 차량이죠. 바로 쌍용사의 체어맨 W CW 칠백 포트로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앞전에 기름만 넣고 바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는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신 만큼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까지 교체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거기에 lower arm 수리와 upper arm 수리까지 정말 완벽 정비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이 저렴한 금액대에 누유 없는 차량이라고 하면 정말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습니다. 어마무시한 크기와 넓은 실내 공간, 많은 옵션, 거기에 승차감까지 정말 좋은 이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육천팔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체험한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사의 체어맨 W CW 포트로닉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차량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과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럽고 큼지막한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멋스러운 십구 인치 크롬 휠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이 차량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soft closing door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옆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과 그 우측으로는 씨더블유 칠백 포트로닉 사륜 엠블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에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옵션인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쌍용사의 체어맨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무려 금액이 오백구십구만 원짜리 차량이지만 차량 관리도 잘 되고 옵션까지 좋고 안정성까지 좋은 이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전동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조수석 전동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사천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그 우측에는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답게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열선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그 우측엔 전동 리어 커튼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신형 에쿠스 기어봉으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고급스러운 차량인 만큼 에어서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와 뒤쪽으로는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정말 고급 차량답게 고급 스피커인 열일곱 개의 하만카돈 스피커까지 내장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전동 시트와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전동 뒷커튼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사 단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각종 매뉴얼 버튼들, 그 옆으로는 이렇게 이중 컵홀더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블랙 스웨이드 재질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변색되거나 해짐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뒷좌석 조명등 옵션과 이렇게 뒷좌석 화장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 같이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체어맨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사의 체어맨 W 씨더블유 칠백 포트로닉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금액도 저렴하지만 차량 관리도 잘 되고 옵션까지 좋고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는 최고의 가성비 끝판왕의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육천팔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체어맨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